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삼십 킬로미터 이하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열 시 방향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유성온천 방면 열 시 방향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삼십 킬로미터 이하입니다. 잠시 후 열 시 방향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가수원동 대전체고 좌회전입니다.
방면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이어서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일 차로를 이용하세요. 삼백 미터 전방
옥녀봉 네거리 방면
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가수원동
원신흥동 건양대학교 병원 방면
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가수원동
건양대학병원 방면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
이동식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이동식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
버스 전용차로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버스 전용차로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
삼백 미터 전방 대전역 서대전 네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이동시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버스 전용차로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세 시 방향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대둔산 안양아이씨 충남대병원 방면 세 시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세 시 방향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대둔산 대전 오월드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지하차도입니다.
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삼십 미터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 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 이어서 삼백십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사백 미터 전방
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청소년 수련마을 대전 오월드 방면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삼십 킬로미터
이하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열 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삼백 미터 전방 열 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열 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
보문산 공원로 방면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
팔십 미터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